안녕하세요. 어, 트레이더 조에 다녀왔고요. 이번 트레이더조 쇼핑은 온라인에서 그 인기가 많다고 추천하는 제품들을 구입해 봤는데요. 제품들을 좀 꺼내서 정리를 한 다음에 어, 영수증 순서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정리를 했고요. 서른한 가지 정도 되네요. 요번에도 어, 꽃을 구입했는데요. 아, 요거는 메리골드라는 꽃인데 이렇게 그냥 꽃다발로 파는 게 있고 이제 화분처럼 흙에 심어져 있는 버전이 있었는데 가격은 일 달러 차이였어요. 그래서 그냥 가을가을한 컬러로 이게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메리골드 구입했는데 삼 점 구구 달러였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제 흙에 심어져 있는 화분 버전은 사 점 구구 달러. 그리고 트레이더조 꽃은 또 일반 마트보다도 조금 더 저렴한 편인 것 같아요. 예쁘게 꽂아서 또 테이블 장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Everything, Everything Bagel. 네, 요거 구입했고요. 이거 그냥 맛있는 것 같아요. 갈 때마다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얘는 하나 딱 먹기에 딱 좋은. 네, 보시면 확실히 좀 빵이 얇고 뭔가 이렇게 여기 다닥다닥 붙어있는 시즈닝도 되게 맛있고 그래서 남자분들이 드시기에는 요거 하나가 좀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얘가 딱 양이 좋은 것 같아서 저희 남편 씨가 지금 <laughs> 네, 미식축구 경기를 보고 있어서 조용히 해주겠다고는 했는데 경기의 진행 상황에 따라서 약간 소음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laughs> 양해를 좀 해주세요. 네, 그래서 요거 Everything Bagel은 일 점 구구. 네, 가격은 저렴하죠. 네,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제가 지난번에 요거하고 트러플 오일가 들어있는 포테이토 칩 이렇게 두 가지 구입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맛보면서 아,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다고, 되게 맛있다고. 그래서 저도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입이 궁금할 때 한두 개 집어먹을 때 그냥 저는 <laughs> 이렇게 무난한 클래식한 포테이토 칩에 익숙해서 그런지 약간 저는 그 트러플 포테이토 칩은 약간 저한테는 조금 헤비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집에 그냥 늘, 늘 두고 먹을 포테이토 칩으로 먹기에는 조금 네, 풍미가 좀 강해가지고 저는 어, 한 몇 달에 한 번 정도? 네. <laughs> Oh, hey.
These were hiding the whole time.
<laughs>
Now that we got some more, I can snack on this one.
I know. 아, 그래서 요거, 어, 구입했고요. 일 점 구구. 네, 아까 그 베이글이랑 가격이 똑같아요. 트러플 오일 들어있는 감자칩은요, 일 달러 정도 더 비싸. 이 점 구구에 용량은 한 사분의 삼, 삼분의 이, 요 정도 용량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커피 구입했거든요. 어, 요거는 트레이더조 커피고, 요거는 남편 씨가 구입을 했는데, 이게 지금 dark roast고, 어, 갈아진 거예요. 어, 그래서 저희는 whole bean을 구입해서 집에 있는 그라인더나 뭐 수동이든 자동이든 그거 이용해서 이제 드립으로 주로 내려 먹잖아요. 근데 요즘에 남편 씨가 이제 다이어트하고, 어, 금주하고 이러면서 아침 여섯 시 이렇게 일어나요. 그래서 한 두 시간 정도 혼자 커피 마시면서 일정 정리하고 이런, 이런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때 그 드립을 먹지 않고 에스프레소를 내려 마시거든요. 근데 에스프레소는 그 드립 커피보다 굉장히 더 잘게 그라인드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잘게 갈아야 되니까 오래 갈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아침마다 그렇게 갈기가 좀 귀찮다고 자기 에스프레소용으로만 요거 한 봉지, 요거는 백 퍼센트 아라비카 그라운드 커피라고 써 있고요. 음, dark roast예요. Dark하게 로스팅할수록 카페인 함량은 줄어들어요. 원두를 구입해서 직접 갈아서 드시는 경우에 dark roast가 훨씬 갈기가 편해요. 그리고 light roast는 덜 로스팅을 했기 때문에 그 커피 bean이 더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더 갈기가 좀 힘들죠. 그러니까 수동으로 가시는 경우에는 그런 차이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삼백육십구 그램, 삼백칠십 그램이고요. 삼 점 구구, 네, 사 달러 정도. 지금 환율이 많이 내렸어요. 참, 제가 항상 천이백 원으로 계산을 했었는데 지금 거의 천백삼십 원 이하로 떨어져서 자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우간다에서 온 카카오로 만든 다크 초콜릿인가 봐요. 네, 써있는 것처럼 팔십오 퍼센트짜리 다크 초콜릿이고요. 카카오가 서우간다 거고요. 이탈리아에서 만든 초콜릿이네요. 디저트를 따로 꼭꼭 챙겨 먹는 스타일은 아닌데요. 이제 먹고 나면 살짝 입가심으로 초콜릿을 한 조각 정도 먹는 습관이 있는데, 좀 달달한 밀크 초콜릿보다는 요렇게 달지 않은 다크 초콜릿 한 조각을 먹으면 입이 되게 개운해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 트레이더조 간 김에 요거 구입해봤어요. 일 점 육구 달러, 네, 일 점 육구 달러였어요. 지난번에도 제가 요거 말린 망고 구입했는데 요거 남편씨 간식이에요. 그래서 망고를 생망고도 좋아하고, 어, 말린 망고도 좋아하고, 말린 망고가 아무래도 보관이 용이하니까 네, 이렇게 먹게 되는데, 일 점 구구. 네, 얘도 일 점 구구. 아까 <laughs> 남편 씨가 이제 요거 새 거 구입했으니까 한 조각이 남아 있었는데 그거 아까 먹으면서 화면에 보여드린 거거든요. 네, 그래서 다른 분들이 트레이더조에서 추천하는 제품들을 좀 몇 가지 구입해봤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대여섯 가지? 네, 없는 것도 있고 그래서 구할 수 있는 것들을 어, 구입해봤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요 케찹이었거든요. 글쎄요, 케찹을 뭐, 네, 그냥 좋아하는데 자주 먹기는 먹는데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이 아니라 케찹 맛에 그렇게 제가 예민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요 트레이더조 케찹이 되게 맛있다고 해요. 그래서 네, 요게 지금 하인즈에서 나오는 그 코스트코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 케찹이거든요. 이게 되게 맛있다고 해서 약간 궁금하더라고요. 그리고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요. 얘가 일 점 구구였거든요. 제가 케찹을 이렇게 낱개로 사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일 점 구구면 뭐 가격이 비싼 느낌은 아닌데 어, 언제 이제 뭐 감자튀김을 먹던지 아니면 그냥 케찹만 조금씩 따라가지고 맛 비교를 한번 해보거나 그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 하도 맛있다고 이거 모르는 분이 없대요. <laughs> 저만 모르고 있었나 봐요. 음, 나중에 맛 비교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제 입에는 더 달고 더 시고 토마토 향도 더 강하고 이런 느낌이고, 뭐 요리에 쓰면 훨씬 풍미가 진해서 좋겠다는 생각은 들었고요. 이 케찹에 익숙해지면, 그러니까 요거, 요 트레이더조 케찹에 익숙해지면 일반 케찹은 좀 심심한 느낌이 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유 두 가지인데요. 코스트코 우유를 대량으로 요거트를 만들거나 할 때 코스트코 영상에서 좀 자주 보여드린 기억이 나는데, 그거는 이제 요거에 두 배짜리가 두 개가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두 개가 한 통에 모여서 그런 게 두 개가 들어있는, 어, 그런 거를 박스로 팔거든요. 근데 진짜 양이 많아요. 그래서 당분간은 좀 그렇게 많이 사용하게 될 것 같진 않아서 트레이더조 우유로 구입해봤는데요. Organic whole milk, 네, 요거는 지방이 풀로 들어있는 거. 제가 알기로는 삼 점 몇 프로 정도 되는 걸로, 삼 점 사 퍼센트인가 뭐 요 정도로 알고 있는데, 로우 팻 해가지고 여기 일 퍼센트라고 써있죠. 그래서 요건 저희 남편 식용인데, 보통 이제 그 단백질 파우더 같은 거 넣고 에너지 드링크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거 만들 때 보통 이제 일 퍼센트 저지방 우유를 쓰거든요. 로우 팻이 이 점 일구 달러, 그 다음에 whole milk가 삼 점 사구 달러. 이게 오가닉이고 오가닉이 아닌 차이일 것 같기도 한데요. 이게 둘 다 지금 이 리터, 이 리터가 좀 안 되죠. half gallon이니까 일 점 팔구, 네, 일 점 구 리터 정도 되는데, Honey, so there's like a big price difference between low fat and whole milk.
Yeah.
Is it because organic, non-organic, or low fat? Full?
No, typically all milk's basically the same price.
Okay. Same price, but organic, non-organic.
Yeah.
Okay, thank you. 네, 가격 차이가 나는 거는 organic이냐 organic이 아니냐, 유기농의 유무고요. 지방 함량이 더 낮다고 해서 가격이 더 싸지지는 않아요. 네. 달걀은 제가 코스트코 영상에서도 자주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열두 개짜리고 cage free인데 유기농은 아니네요. 이거는 유기농은 아니지만 brown 껍질이고요. Vegetable만 먹인 사료도 신경을 썼나봐요. 이 점 육구 달러였어요. 코스트코 가격이랑 한번 비교해가지고 가격 차이가 어떤지 한번 어, 확인을 해봐 드릴게요. 그 다음에 햄인데 이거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 Black Forest 햄이라고 어, 서브웨이 같은 데 가서 간단하게 테이크아웃으로 샌드위치를 예전에는 좀 자주 먹었었는데 요즘에는 좀 뜸한데 이런 데 갔을 때 Black Forest 햄이 들어있는 샌드위치를 좀 자주 먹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일반 햄만 따로 구입할 때도 이 Black Forest 햄을 어, 저희는 주로 사 먹는 편이고요. 삼 점 육구 달러였어요. 네. 한 사천 원 좀 넘을 것 같은데 이백이십칠 그램, 스무 조각까지는 안 될 것 같고, 네. 그래서 요거 구입했어요. 통조림, 뭐 저장식품, 네, 요런 종류인데요. 칠리를 좀 만들 거예요. 간, 간 쇠고기를 누가 주셔가지고 추울 때 먹기 딱 좋은 그런 음식이라서 소테즈라는 그 르크루제 냄비에 칠리를 좀 만들어 볼까 해요. 그래서 그거에 넣을 재료들을 구입을 한 건데요. 먼저 kidney bean, 네, 강낭콩이라고 보시면 돼서, 네. 요거는 가염이 된 거예요. Made with sea salt라고 써 있어서. 네, 그래서 통조림 구입하실 때 가염인지 가염이 아닌지 구분하셔가지고 소금량을 좀 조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영 점 구구 구십구 센트였고요. 그 다음에는 black bean. 검정콩이 굉장히 많이 쓰여요. 그 미국의 요리들에. 그러니까 미국 요리라는 게 딱히 많지 않고 대부분 뭐 이탈리아나 아니면 멕시코 요리 이런 애들이 많이 미국에 들어와서 어, 미국화된 요리들이 많잖아요. 특히 멕시코 음식에는 black bean이 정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집에 이런 black bean 통조림 등은, 등은 좀 한 몇 개, 서너 개씩 챙겨두는 게 좋겠더라고요. 영 점 칠구 달러 칠십구 센트였어요. 보통 요거 미국에서 파는 요 정도 사이즈 되는 캔이, 어, 십오 점 오 온스, 그러니까 사백삼십구 그램. 그래서 요런 거 보통 한 캔, 혹은 좀 양을 많이 한 사 인, 오 인, 뭐 사 인, 육 인 요런 레시피는 요, 요런 거 두 개 이런 식으로, 어, 레시피 분량이 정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요거, 어, 구입했고요.
Whole kernel이라고 해가지고 그 옥수수 알갱이, 네, 통조림인데 설탕이나 뭐 preservative, 그러니까 방부제 같은 거 따로 추가하지 않았다고 돼 있네요. 그래서 트레이더조 제품이고 요렇게 세 가지 다 칠리에 들어가요. 그래서 요렇게 세 개 구입했고요. 영 점 팔구, 팔십구 센트였습니다. 그래서 보통 그냥 한 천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에. 지난번인가요? 그 전인가요? 그 트레이더조 영상에서 절임 식품들을 한 세 가지 정도 보여드렸었는데 다 잘 먹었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올리브하고 아티초크 두 개만 구입했어요. 아티초크 먼저 보여드리면 아티초크는 이번에는 똑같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아티초크가 grilled artichoke예요. 네, 보이시죠? 그래서 요거를 살짝 그릴에 보세요. 이렇게 거뭇거뭇한 게 보이시죠? 네, 그래서 그릴에 구운 아티초크인데 어, 지난번 아티초크도 맛있게 먹긴 했는데 살짝 궁금해가지고 그릴에 구운 아티초크를 한번 구입해봤어요. 이것도 제가, 어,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기 전에 이 얘를 꺼내서 먹어볼 기회가 있으면, 어, 영상에 담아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이 점 구구 달러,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올리브예요. 네, 병이 참 깔끔하고 예쁘죠? 네, 개인 취향인데 뭐든지 제품이 너무 이렇게 큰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사람이 조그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까 제가 베이글도 너무 크고 밀도가 높으면 되게 배부르고 부담스럽고 좀 그렇다고. 그래서 코스트코에서 구입하는 이 green olive는 알이 되게 커요. 이거에 제 생각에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조금 조그만 올리브가 더 맛있더라고요. 하나 먹기에도 좀 부담이 없고, 코스트코 green olive는 가성비는 있을지 모르겠는데 조금 부담스러워서 트레이더조 갈 때마다 이렇게 좀 뭐 이런 아티초크랑 같이 좀 다양하게 맛볼 수 있게. 저는 잔뜩 사서 쟁여놓는 거를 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네. 그래서 미국 살기가 그런 부분은 저랑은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 엄청 넓은 집에서 팬트리를 큰 공간에 가지고 있다고 하면, 어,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음, 가격이 네. How was it? 네, 이거는 그래서 이 점 사구 달러, 이 점 오 달러니까 한 이천육십, 칠백 원 네, 정도 했던 것 같아요. Aren't these cute? I love small green olives.
Are those? Oh, you got small green olives?
I really hate Costco massive green olives. It look it it like this big.
Well, yeah, there's, I think Costco sells two. There's one that has like the garlic stuffed,
I really don't like it.
and then the other one is just like a massive Spanish green.
어, 이번 제품들은 다 냉동하고 냉장인데 전부 다 추천에 있었던 애들인데요. Shrimp tikka masala라는 건데 이게 이제 이런 그 인도식 커리 제품들이 되게 다양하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뭐 Authentic하다. 그러니까 이제 진짜 현지 그 음식에 되게 가깝다, 아니다 이런 얘기들을 비교도 하시고 맛이 있다 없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또 가성비가 좋다 나쁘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되게 괜찮다고 추천들을 하시더라고요. 네, 삼 점 사구 달러였어요. 그래서 요게, 요게 이제 뭐 치킨 버전도 있고, 그러니까 치킨 티카 마살라도 있고 shrimp 티카 마살라도 있는데 저희는 이제 새우 좋아하니까 shrimp 티카 마살라로 어, 구입해 봤고요. 이런 식으로 생겼고, 어, shrimp tikka masala with cumin rice라 그래서 쌀도 들어있나 봐요. 그래서 이제 다 조리가 되어 있는데 데워서 먹기만 하면 되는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일단은 제가 먹게 되면 그때 영상을 찍어서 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거랑 같이 먹으면 좋은 게 garlic 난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도 어, 굉장히 맛있고 질이 좋다고 네 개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Flatbread, 난 뭐 비슷비슷하잖아요. 난이랑 flatbread의 차이는 요거트, 그러니까 반죽 과정에서 요거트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그 차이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난도 어, 추천을 많이 하셔가지고 구입했고, 얘는 일 점 구구, 그러니까 이것도 이천 원 조금 넘겠죠. 피자! 네, 트레이더조 피자가 아, 가성비가 좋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제 일상 영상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그 냉동 피자를 가끔 구입해서 뭐 집에 있는 버섯이나 야채 같은 거 얹어가지고 약간 업그레이드해서 먹는 거를 좀 자주 보셨을 것 같은데, 이거는 종류가 한 네다섯 가지 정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요렇게 똑같은 사이즈로, 그 다음에 그 이거보다 조금 더 크거나 뭐 사각형 피자도 몇 종류가 있고, 그래서 냉장고 한쪽 섹션에 제가 봤을 때 한 아홉 가지, 열 가지 정도는 있었던 것 같은데, 아루굴라 피자가 마침 있어서 아루굴라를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루굴라 피자 구입했는데 삼 점 구구였어요. 그래서 마르게리타도 삼 점 구구였고 치즈만 들어있는 피자죠. 네, 그런 것도 다 똑같이 삼 점 구구였어요. 체리토마토, 모짜렐라, 만체고 치즈, 프로볼론는, 프로볼론은 뭐지? 이거 소시지인가? 네. 그 다음에 페코리노 치즈. 페코리노 치즈 제가 그 페코리노 로마노 치즈 코스트코 그 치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어, 짭짤한 하드 치즈거든요. 네. 이태리에서 수입한, 네, 피자네요. 그래서 요거 맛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이거는 구워서 먹어보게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궁금해서 구입해봤는데요. 블루베리 바닐라 치즈래요. 블루베리 바닐라 치즈. 그래서 이거는 블루베리가 덮여있는 고트 치즈. 되게 맛있다고 그렇게들 말씀을 하셔서 추천에 또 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구입해봤는데 사 점 칠구, 네, 오천 원 좀 넘겠네요. 어, 용량은 이십이 그램, 음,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근데 뭔가 요런 거는 좀 특별하게 맛있게 조금 먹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서, 네, 블루베리 고트 치즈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laughs> 네, 엄청 크죠. 네, 가지. 네. 가지로 그 오래전에 제가 가지 간장 피클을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게 잘 먹어가지고 그 생각이 나서, 네, 가격이 얘가 일 점 육구 달러였는데 이게 개당이었어요. 무개당이 아니고. 그래서 대충 보고 제일 큰 걸로 집어왔는데 정말 크긴 크죠. 네, 그래서 요거 잘 썰어가지고 가지 간장 피클을 만들어 볼게요. 할라피뇨, 네, 할라피뇨 고추, 네, 이렇게 어, 백에 딱 들어있어서 구입하기 편하고, 네, 여섯 개 들어있고요. 얘는 가격이 일 점 이구, 일 점 이구, 한 천삼사백 원 정도 하겠네요. 이 할라피뇨 고추는 한국의 청양고추보다는 조금 덜 맵고요. 더 통통하고 커요. 그리고 씨를 제외한 실제 그 채소 자체의 양이 좀 더 많죠. 청양고추는 좀 작으면서 더 날씬하잖아요. 이렇게 손가락 길이나 조금 더 크거나 뭐 이런 정도고, 컬러도 조금 더 이거보다 밝죠. 네, 그 고추하고 제일 비슷한 미국의 마트에서 흔하게 구하실 수 있는 고추가 Serrano pepper예요. S E R R A N O라는 이름을 가진 고추인데, 걔네가 그래도 매, 매콤한 정도나 모양이나 또 그 고추의 과육이나 이런 게 어, 한국의 그 청양고추랑 거의 제일 비슷해요. 근데 이 고추라는 거는 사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등급을 나눌 수는 있는데 그때그때 구입하시는 고추에 따라서 매운 정도의 오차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감안을 하시고, 트레이더조 할라피뇨 고추는 이런 식으로 파네요. 보통 일반 미국 마트는 이렇게 그냥 쭉 그 통에 넣어놓고 원하는 만큼 사서 무게에 달아서 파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지난번에 제가 요거 보여드렸죠. 네. 이 토마토는 똑같은 토마토인데도 이 이렇게 알록달록한 토마토로 샐러드를 만들면 훨씬 더 먹음직스럽고 뭔가 보석같이 영롱한, 네, 그런 맛이 있어요. 음식은 물론 맛이 있는 게 제일 중요하겠지만 또 눈으로 먹기도 하잖아요. 예쁘게 플레이팅을 하기에 그 샐러드 종류는 이 헤일룸 토마토만큼 음, 인, 인 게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이런 애들은 잘라놓으면 정말 예쁘거든요. 예쁘게 플레이팅하기 원하신다면 저는 얘 좀 되게 추천하는 편이에요. 너무너무 예쁘고 맛있고 개인적으로 되게 추천해요. 삼 점 이구 달러, 네, 그리고 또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화과, 네, 무화과 구입했는데 무화과를 뭐 빵에 얹어서 샌드위치로도 드시고 샐러드에도 뿌려 드시고 이름은 Black Figs라고 써있네요. 그래서 요거 네, 이렇게 들어있고요. 꽤 많이 들어있죠. 하나가 이렇게 생겼는데 어, 벌써 뭐 음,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 제가 씻어가지고 무화과도 눈으로 먹는 음식 중에 하나죠. 이렇게 플레이팅을 했을 때 너무 예쁘고 실제로도 굉장히 맛있고. 네, 이거는 일 파운드 열한 개 정도 들어있는데 어, 삼 점 구구. 네, 그래서 구입했고요. 그 다음에 로마 토메, 토마토. 신선해 보여서 토마토 워낙 또 좋아하니까 다섯 개 정도 구입했고요. 하나에 거의 한 십구 센트라서 다섯 개에 구십오 센트. 당근. 네, 미국 당근은 이상하게 이렇게 길고 얇아요. 그래서 패키지 안에 제일, 제일 크고 제일 통통한 게 이, 요, 요 정도 사이즈거든요. 나머지는 더 얇죠. 한국 당근이랑 굉장히 달라요. 한국은 막 제주 흑당근 같은 경우는 뭐 이만하잖아요. 주먹만 하잖아요. 당근을 미국은 그냥 이렇게 통으로 길쭉길쭉하게 이렇게 도막도막 썰어서 뭐 로스팅도 많이 하고 뭐 스튜나 이런 데 그냥 푹 어, 조리고 이러는 데 많이 쓰지, 한국처럼 얄팍얄팍하게 썰어서 채를 썰어서 볶거나 이런 걸 잘 안 하기 때문에 이게 요렇게 생긴 모양들은 채 썰기 굉장히 귀찮거든요. 한번 썰었을 때 그 면이 좀 넓어야 그걸로 채를 많이 썰 수 있는데 불편하긴 한데 저는 그냥 구입을 미국 스타일 당근을 구입해서 어, 사용하는 편이에요. 일 파운드 단위로 이렇게 팔아요. 요거 하나가 사백오십 그램. 그래서 보통은 요거 하나에 뭐 보통은 일 달러 정도 하는데 이건 얼마였을까요? 어, 영 점 칠구, 칠십구 센트는 일 달러가 안 되네요. 천 원이 안 될 것 같죠? 네. 그리고 요거 그린 어니언. 어, 파 구입했는데 근데 이제 미국 파들은 이렇게 좀 얇아요. 네, 얇아서 덜 맵고 어, 이것도 역시 대파를 막 이렇게 많이 썰어서 넣어야 되는 국 같은 거 많이 끓일 때는 조금 양이 많지 않다고 볼 수 있어서 일 점 이구인데 지난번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가격이. 그래서 요거, 어, 파 구입했고요. 이제 저희 남편 씨 점심, 뭐 간식 뭐 이렇게 해서 가져가는 건데 요 미니 당근을 미국에선 정말 많이 먹어요. 그래서 이거를 당근을 아까 보여드린 이런 당근을 다 껍질을 벗기고 해가지고 잘라서 먹, 먹기에는 조금 이제 귀찮으니까 아예 이렇게 워낙 많이 먹으니까 얘를 얘하고 그다음에 샐러리를 비슷한 크기로 썰어가지고 오이, 샐러리, 어, 당근 요렇게 이거에 일 점 오 배 정도 되는 양이고 가격은 일 점 사구, 천육칠백 원 정도 하겠네요. 바나나, 트레이더조 바나나 구입해봤네요. 요거는 여섯 개가 들어있고요. 바나나 한 개에 십구 센트, 그래서 여섯 개가 달려있는 애는 곱하기 육 해가지고 일 점 일사 달러. 코스트코보다 조금 더 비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코스트코는 보통 여덟 개가 달려있는데 걔가 일 점 이팔 달러 정도 하거든요. 근데 뭐 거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 제가 시리얼에 바나나를 슬라이스해서 얹어 먹는 걸 자주 하고 있어서 바나나가 좀 필요해서 요번에 구입을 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어, 하나는 지난번에 없어서 구입하지 못했던 그 Spice Everything But the Bagel이라는 sesame 어, 시즈닝인데 요거 잔뜩 들여놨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너무 좋다고 하시니까 저도 구입을 해봤는데 요거 어떻게 먹으면 맛있는지 제가 영상을 좀 찾아보고 제가 요리나 음식이나 이런 거 하면서 좀 맛있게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 점 구구 달러, 이천 한 이삼백 원 정도 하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계산하려고 줄 서 있다가 그냥 약간 충동적으로 구매를 한 건데요. 약간 스프레드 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스프레드 하면은 보통 잼 같이 달달한 것들만 생각하시는데 요런 이제 올리브를 잘게 썰어서 시즈닝, 시즈닝해 놓은 요런, 요런 애들, 네, 요런 애들도 이제 빵에 잘 발라서 먹거든요. 두 가지 올리브를 잘게 다져가지고 어, 스프레드로 만든 건데요. 남편 씨가 어, 오늘 빵을 구울 거라서 오늘 구울지 내일 구울지 모르겠는데 지금 반죽을 부풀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예, 빵을 구워지면 그거에다가 한번 발라서 먹어보려고 해요. 얘도 일 점 구구였어요. 그래서 이것도 어땠는지 또 <laughs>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네, 요렇게 해서 전체를 다 보여드렸고요. 총 서른한 가지 제품 칠십이 달러에 세금은 사십 센트가 붙어서 칠십이 점 사공 달러 네, 구입을 했네요. 한 팔만 원. 편집해서 올리기 전까지 먹어본 제품들은 제가 최대한 영상에 같이 담아보도록 해볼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